네, 안녕하세요. 차트한석입니다. 저는 삼성전자 영상 찍어드릴 건데요. 어, 일단은 제가 먼저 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일단 뭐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다까지만 여러분께 좀 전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박스권 움직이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 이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어, 이제 삼성전자의 기업적인 가치를 어, 조금 우리가 확인을 해봤을 때 어, 개인적으로는 이 밑으로 지금 주가가 안 내려오는 거 봐서는요, 제가 봤을 때는 뭐요? 상승 탄력 강하게 또 나올 것 같다. 근데 대신에 제가 조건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십이월 십일이 지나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변동성 장세가 이어질 것 같고요. 지금 주가가 이 전고점 구간을 저는 반드시 넘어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다시 한번 박스권 하단에서 육십일선을 확인하고 갈 수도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한테 먼저 미리, 어, 좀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뭐야, 내려올 수도 있다라는 거야? 라는 관점에 대해서 맞아요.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내려올 때 저는 무조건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려올 때보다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왜 이런 말씀을 좀 드리냐면 현재 구간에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엔요, 너무나 호재가 많죠. 디램 가격에 대해서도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고, 사실상 에이치비엠에 대해서도 삼성전자가 이제 거의 다 퀄테스트 통과해서 납품도 임박하고 있고, 파운드리도 삼 조 적자 보던 거 이제 조금 공장이 돌아가서 적자 폭도 만회되고, 결과적으로 앞으로 이익이 좋아질 수밖에 없고, 디램 가격이 오른다라고 하면 삼성전자가 잘하고 있는 전자제품 쪽에서도 디램이 무조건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전자제품 가격을 자연스럽게 올리면서 소비자한테 가격 전가가 가능하죠. 한번 올라간 가전제품은요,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자체가 삼성전자 이익이 꾸준하게 증가할 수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에이치비엠이 만약에 계속적으로 납품이 지속된다라고 했을 땐 이것은 디램의 가격 변동성이죠. 삼성전자의 가장 큰 문제가 뭐였냐면 디램 관련된 매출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이 디램이 뭐예요? 시가 부분. 디램은 시가로 움직이잖아요. 수요가 좋을 때는 가격이 올라가고 수요가 둔할 때 가격이 떨어지고, 시가로 움직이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성이 굉장히 강했다라는 거죠. 거기다 가전제품도 전 세계적으로 다 잡고 있기 때문에 성장에 대한 모멘텀, 성장에 대한 모멘텀이 굉장히 부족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사실상 구조적인 성장이 부족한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이 결과적으로 매출 확대로 이어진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는 어떤 부분이 좀 우리가 볼 수 있을까요? 지속적인 매출 성장이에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디램 같은 경우에는 공장이 제한적입니다.
공장이 제한적이고 공장을 너무 많이 늘리게 되면 가격 변동성에 취약하기 때문에 이 마진에 대한 부분이 줄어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디램 공장을 많이 안 늘려요. 디디알 포 같은 경우에 일정 수준 유지했고 디디알 파이브도 충분히 수요가 있기 때문에 공장을 늘릴 수 있지만 현재 에이치비엠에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디램 공장에 대한 부분들을 못 늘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디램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거고 에이치비엠은 디램을 적층해서 샀기 때문에 디램 가격이 오를수록 에이치비엠 관련된 부분들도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런데 이 에이치비엠 매출이 저조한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을 본격적으로 출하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이 삼성전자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 빅테크들의 계속적인 공급이 가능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에이치비엠 매출에 대한 부분들이 전체 매출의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capa를 또 차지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왜? 하이닉스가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이요. 자, 그래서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이 구조적 납품만, 구조적 납품, 안정적인 납품만 잘 이루어진다고 하면 구조적인 매출 성장과 이익 성장으로 한 단계 레벨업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선생님, 근데 이미 삼성전자는 레벨업을 한 상태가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일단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 당시에가 주가가 올라갔던 이유 얼마입니까? 팔만 오천 원 과거에 올라갔던 이유가 에이치비엠, 엔비디아 납품에 대한 기대감이었죠. 그쵸? 근데 이건 이제 거의, 거의 사실상 십이 단 쓰리는 확정적이에요. 그죠? 확정적. 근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뭐예요? 파운드리에 대한 부분들이 살아났고요. 디램 가격에 대한 부분들이 살아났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이 디램 가격 상승과 파운드리에 대한 부분들이 반영이 됐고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이 반영이 되고 있는 시점에서 뭐요? 추가적인 레벨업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비교해봤을 때 많은 성장을 하지 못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말이에요. 주가적인 부분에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삼성전자가 추가적인 상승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눌림목 구간에 뭐 해야 된다? 추가 매수 타이밍 잡아내야 된다라는 거고, 오늘 파월의 연설이 있습니다. 파월 연설에서 만약에 파월이 금리에 대한 부분들을 조금만 애매하게 얘기하더라도 시장은 충격을 받을 수 있겠죠. 그럼 시장이 충격받는 구간이 나오면 주가는 어떻게? 빠질 겁니다. 하지만 빠졌을 때 무조건 뭐다? 기회다라는 거예요. 기회. 그래서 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삼성전자 현재 구간에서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내일의 주가 올라갈지 빠질지 저는 몰라요. 당연한 거죠. 자, 그러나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내려오면 무조건 저는 기회로 보겠습니다. 내려오면 기회. 기회로 볼 거고 매수 타이밍 볼 건데 내일 구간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타점에 대한 부분들 변동성이 위로 튀게 된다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구간이 될 것이고요. 만약에 주가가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박스권 저점 구간을 확인하는 구간으로 갈 텐데 돌파 시에도 매수 타이밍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눌릴더라도 매수 타이밍 볼 수 있습니다. 왜? 돌파는 이 박스권 상단의 매물을 뚫어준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 시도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으로 매수. 만약에 내려가게 된다면 박스권 저점 구간에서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이 잠깐 주춤했더라도 내년 이월에 다시 유동성이 풀리는 금리 인하가 시작될 수 있다는 기대감, 그리고 삼성전자가 구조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것, 있다는 이 기대감으로 주가를 부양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무조건적으로 주가가 폭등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전달을 드리기보다는 어, 적절한 대응을 통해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거나 추가 매수 타이밍 또는 삼성전자를 내가 신규 진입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가 타점에 대한 부분들 잡아 드릴 거니 위쪽에 번호 하나 간단하게 남겨놓겠습니다. 공일공 팔사오오 구오공일. 자, 몇 번이라고요? 공일공 팔사오오 구오공일. 자, 이쪽으로요. 간단하게 삼성 또는 여러분들 우리 기회를 잡자라는 의미에서 기회, 기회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당연히 여러분들 타이밍적인 부분들 전달을 드릴 거니까 삼성전자 매수 타이밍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면 우리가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분할로 체계적으로 매수 타이밍을 잡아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 놓치지 마시고 공일공 팔사오오 구오공일로 삼성 또는 기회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리가 월봉상 보더라도 단기적으로 내려오는 추세를 강하게 돌려 세웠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월봉상 장대 양봉 이후에 보다 자연스러운 조정 흐름이다. 자, 장대 양봉의 중심선을 깨지 않았고요. 이 다음 달 되면 내년 일월이 되게 되면 오일선이 올라오면서 월봉상 중심의 지지를 받게 됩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삼성전자가 주가가 못 갈 거였다. 만약에 못 갈 거였다. 그러면 진작 빠졌어야 된다. 자, 구만 육천팔백 원 찍고 뭐요? 어디까지 밀렸어요? 팔만 원까지 밀렸죠. 고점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밀렸습니다. 그죠? 이십 퍼센트 밀리고 어떻게 됐어요? 밑에서 기었어요. 자, 지금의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얼마 빠졌죠? 고점 대비해서 밑에 구간까지 하면 어, 한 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그죠? 고점 대비 십오 퍼센트 하락했어요. 그리고 뭐요? 그리고 밑으로 계속 빠지는 게 아니라 밑으로 계속적으로 빠질 수 있는 구간대에서 어떻게 됐어요? 구간대에서 잡아줬다라는 거예요. 봐봐요. 얘는 내려갔다 위로 잡아줬어요. 그죠? 자, 우리가 포지션을 보자고요. 하락 흐름에서 하락 흐름을 어떻게 돌려내는 흐름들이 나와줬다라는 거고요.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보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요, 내려가는 흐름에서 돌려내는 흐름 나왔어, 못 나왔어요? 아직 못 나왔죠. 그쵸? 그리고 거래량도 굉장히 부족합니다, 이제는. 근데 삼성전자 거래량 볼게요. 삼성전자의 거래량을 보게 되면 현재 구간 어때요? 하이닉스처럼 거래가 안 나오기는 하지만 주가의 위치 자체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매물대 상단 구간의 위치가 되어 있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떻게 돼 있어요?
매물대 상단 구간이 아닌 매물대 하단 구간에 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올라왔을 때 오히려 저항에 대한 부분들을 맞을 수 있다는 점 분명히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겠고요. 지금 구간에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이닉스보다는 삼성전자를 집중적으로 보는 게 저는 맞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앞으로 흐름들은 저는 강력한 상승 탄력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삼성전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다라고 하시면 현재 구간에서 저와 함께 잘 대응하셔서 꼭 잘 끌고 가셔서 끝까지 들고 가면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 에이치비엠의 기대감이 녹으면서 주가가 올라가면 또 단기적으로 고점이 만들어질 거예요. 그때 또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정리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앞으로 구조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가운데 굳이 매도할 필요는 없다. 추가 매수 타이밍에 대한 부분들만 잡아가고 우리가 나중에 잘 올라갔을 때 매도도 잘 타이밍 잡으면 되겠다. 욕심내지 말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성이라고 두 글자 또는 기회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삼성전자 제대로 대응할 수 있게 전략적인 부분들 전달 드릴 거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구글 관련돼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죠. 구글 관련돼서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기업들, 국내 기업들을 봐야 되는데 제가 정말로 매집이 너무나 잘 된 구글 관련된 황제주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거 꼭 받아가시고 여러분들이 아마 보시면 알 겁니다. 정말로 매력적인 자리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구글 황제주는 또 뭐냐면은, 자, 이 구글 황제주, 구글 히든주가 또 뭐냐면요. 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어, 구글이 지금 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사실상 엔비디아의 가장 큰 수혜를 받으면서 주가가 다섯 배가 올라갔죠. 그쵸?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구글과 같이 협력을 해서 계약을 하고 있는 회사가 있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우리나라에도 많아요. 그쵸? 구글 관련된 회사가 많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 소프트웨어 관련된, 특히 에이아이 관련된 소프트웨어로 계약을 하고 있는 친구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봤는데 차트도 한번 같이 봤어요. 차트도. 근데 어때요? 미쳤어요. 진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이 회사가 기사도 있어서 보여드리면, 자, 땡땡땡이가 구글에 이어 애플과도 데이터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십육 일 뒤늦게 알려졌다라는 내용이 있고요. 구글 등 땡땡땡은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와의 계약 내용에 밝은 한 관계자는 땡땡땡과 구글은 어, 이 땡땡땡 데이터 계약을 체결하고 관련 사업을 진행 중이거나 종료된 것으로 안다면서 구글에 이어 땡땡땡도 최근 유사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안다라고 얘기했다. 자, 그쵸? 이 회사가 구글과 뭐요? 구글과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앞으로도 구글이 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관련돼서 어떠한 발전을 할 때 추가적인 계약에 대한 부분 나올까 안 나올까요? 나올 수 있겠죠. 그럼 이 부분이 뭐예요? 주가가 폭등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회사의 차트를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봐요, 여러분들. 제가 차트를 다 가지고 왔는데 차트 어때요? 어, 뭐예요? 고점 아닌가요? 이럴 수 있어요. 충분히. 근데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거래량 보셔라 이거예요.
거래량. 자, 이 전고점에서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죠. 그죠? 터지고 어떻게 됐어요? 거래가 죽으면 주가가 급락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봐봐요. 또 같은 가격대를 올라와 있습니다. 거래량 어때요? 거래량 전혀 없습니다. 이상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니, 여기서는 거래가 이렇게 많이 터졌는데 왜 뒤에서 똑같은 가격인데 거래가 안 터지지? 뭐요? 주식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유통물량이라는 게 있습니다. 유통물량. 유통물량이 뭐예요? 한정적입니다. 그럼 시장에서 유통물량이 백만 주 있다고 해봐요. 내가 구십구만 주를 만약에 매집을 했어. 그럼 시장 유통주식이 일만 주밖에 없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거래가 안 돌겠죠. 이거예요. 뭐다? 매집이다. 매집. 매집을 거의 끝내는 단계예요. 그럼 여기서 바로 갈 가능성도 있겠지만 변동성 주고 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를 분할로 끊어서 매집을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요 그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자, 요쪽 있죠. 요쪽. 요쪽을 조금 이렇게 확대해 봤어요. 전체적인 부분에서 확대를 한번 해서 보여드릴 건데, 자, 가격대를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전고점에 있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점차 줄어들면서 고점을 가고 있죠. 그러면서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뭐요? 흔들기. 흔들기가 나와주면서 올라가고 있다는 거예요. 흔들기. 왜 흔들까요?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 있겠죠? 여기 물려있는 사람들 있겠죠? 뭐요? 물량을 뺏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조금 더 확대해 볼까요? 최근의 흐름인데요. 자, 고점에서 이 가격대에서 어떻게 해요? 이 가격대에서도 강하게 밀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말도 안 되게 밀었다가 어떻게 돼요? 말도 안 되게 올리고 또 밀고 올리고 반복이에요. 언제든지 뭐 할 수 있다? 급등 나올 수 있다. 그쵸? 자, 이거를 우리가 주봉으로 볼게요. 주봉. 주봉으로 봤을 때 마찬가지. 거래가 완전 터진 거래가 죽었잖아요. 근데 중간 봐봐요. 아까 내가 뭐랬어요? 흔들기 있다. 흔들기. 상승 하락 흔들기. 여자리도 흔들기. 왜? 여기서 들어왔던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물량을 뭐 하는 거예요? 매집을 하고 있는 거다. 이게 핵심이고요. 자, 우리가 그럼 마지막 월봉까지 볼게요. 월봉. 자, 월봉상 이 전고점의 거래량이 터진 부분들 다 왔습니다. 거래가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뭐다? 슈팅 임박. 정말 엄청난 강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제가 요거를 지금 보여드릴 거요. 요거, 요거 이제 갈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요게 뭐냐면 에스티엑스 엔진이요. 이 차트가 에스티엑스 엔진. 자, 차트 모양 어때요, 여러분들? 봐봐요. 모양 어때요? 똑같죠? 똑같죠? 전고점, 거래량, 돌파 시도 중. 그죠? 지금 흐름 봐봐요. 자, 그럼 여기 보면 어때요? 보면 거래량 터지면서 거래 죽죠. 거래 죽고 뭐해서 얘네 밑으로 한번 흔들어줬어요. 자, 흔들어주고 어떻게 됐느냐 보시면은 아주 강력한 상승. 저가 대비 두 배의 상승이 단 일주일 만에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냐? 이거 이제 이걸 일봉이고요. 주봉을 보면 어때요? 올라간 상태에서 흔들어주죠. 한 번 더 흔들어줍니다. 한 번 더 흔들어주고 어떻게 돼요? 봐봐요. 한 번 더 흔들어주고 강한 장대 양봉. 저점 대비 몇 배? 네 배.
상승 나왔어요. 월봉으로 보면 어때요? 월봉으로 보면 월봉 보면 저점 대비해서 네 배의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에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너무나 유사한 흐름이고 매집이 완료되었기 때문에 요 부분들 꼭 받아가셔라 라고 전달 드리면서, 자, 이 종목 제가 많이 드릴 수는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말로 필요하다, 나는 지금 이 소, 구글 관련 소프트웨어 관련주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반드시 구글, 구글이라고 남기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몇 번 남기라고요? 공일공 팔사오 구오공일 이쪽으로 구글이라고 남기시면 제가 이 구글 관련된 소프트웨어 관련주 전달 드릴 겁니다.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